성착취 현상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총체적인 점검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빨리 그쪽에서 디성센터는 해외에 있는 사례는 하나도 삭제하지 못하고 저희가 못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방금 또 마이크가 들어갔습니다. 다음은 우리 김상욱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네, 반갑습니다. 국민의힘 김상욱입니다. <laughs> 딥페이크를 넘어서서 훨씬 더 광범위한 이런 <coughs> 성착취 현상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총체적인 점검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네. 어.
예.
<laughs> 잠깐, 예.
예. 그리고
잠깐 멈추, 멈추고 목 가다듬어 좀 잠깐. 예. 자, 해도 되겠으면 물 마시고, 물 마시시고요. 어, 물 한 잔 하시고 시작할 수 있다 할게.
그래서 이제 우리 여성가족부, 특히 이제 여성의 성보호에 대해서는 거기에 대해서 앞으로도 지속적인 관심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김상욱 의원님, 예. <laughs> 지금 몸이 불편한데도, 예, 질의를 해주셨고요. 예, 서영교 수고하셨고, 또 질의에 답변할 분 누가 계시나요?
삭제 차단 요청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마찬가지로 디성센터에서도 못하고 있는데 정보를 공유해서 빨리 그쪽에서 디성센터는 해외에 있는 사례는 그리고 결과를 보고해 주십시오.
예.
예.
예, 서영교 수고하셨습니다.
관계기관에서 말씀해 주십시오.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니, 내용이 어떤 유의미한 내용을 어떻게 받았고 텔레그램 쪽하고.
방금 또 마이크가 들어갔습니다. 예, 서영교 각별하게 마이크가 또 마-, 나중에 서영교 의원님 목소리가 좋으셔서 마이크가 갑자기 또 들어가서 마지막에 확실하게 전달한 것 같습니다.
돌발 영상 잘 보셨나요? 다양한 시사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